소심한 얘기, 소심한 얘기 하나 있어. 뭐냐면은 내가 어제 방송하면서 모니터링 좀 하다가, 아니 내 거 이제 모니터링이 아니지. 그 내 거 이제 다시 체크하다가 뭘, 뭘 깨달았냐면은, 뭘 깨달았냐면 그거예요. 뭐냐면 좀 소심한 얘기인데 <laughs> 그 단어를 틀린 것 같아 왠지. 그 내가 종루 종루 계속 얘기했잖아. 근데 보니까 내가 지금 머릿속에서 조합을 했어. 그 저거야. 뭐냐면 막루하고, 막루죠. 막루하고 종탑을 섞어가지고 종루라고 한 것 같아. 근데 종루라는 단어가 있긴 있어? 그런 거 없, <laughs> 그런 거 없지 않아? 뭐야, 암령? 암령 때려 일단. 암령이래. 매직, 매직 젠틀? 매직 젠틀이 나타났어. 오, 뭐야, 근데 피가 안 달어. 피가 안 달어. 뭐지? 피브이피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유저. 그러니까 피브이피인 것 같아. 이거는 저기서도 봤거든. 저 뭐야, 그 닭, 그 불본? 불본 닥솔에서도 봤거든. 왜 들어오셨지? 어쨌든 공격. 뒤잡, 아니 뒤잡 안 되네. 다시. 칼 바꿔. 느리다. 다시. 내려찍기. 아니, 안, 안 되나? 됐다. 오케이. 잡았다. 아유, 이 뒤잡이 안 되네. 쥐가 따라와.
아, 이, 이걸로 시간 보내면 안 되는데? <laughs> 어떡하지? 이걸로 시간 보내면 안 되는데? 뭐 아이템 먹으라고요? 아예 아이템 안 먹을 거예요. 이거 뭐 보시는 분인 것 같은데 아이템 먹으면 반칙이지. 응. 아니야. 아이템 먹으면 반칙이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아니에요. 아이템 먹으면 반칙이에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자, 저 보니까 무기도 빼고 공격할 의사 없으신 것 같은 거 보니까 그냥 <laughs> 진행할게요. 어. 혹시 뭐 그런 건가? 여기가 길이에요 라고 따라오라고 이제 뭐 오케이. 여기가 길이? 어. 아니야. 바이바이 한 건가? 손 모양이, 아니 잠깐만. 이거 저기 저기 죄, 죄송한데 되게 방해돼요. 저 지금 타겟했더니 몹이 아니고 저거 지금 <laughs> 사람한테 타겟이 가서 <laughs> lock on이 돼가지고. 자, 됐습니다. 잡고 Great Axe. 음. 자, 이제 어디로 가요? 어디로 가요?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나 이거 뭐, 어, 그렇지. 안녕히 가세요. 암령 침입은 랜덤이라 모르는 사람일 수 있다니까? 아, 암령 침입은, 아, 이거 그 뭐야. 방 타겟해서 들어오고 이런 거 아니에요? 랜덤이야, 랜덤? 아, 랜덤이에요. 근데 아마 랜덤은 아닐 것 같아요. 저 알고 들어온 것 같아요. 그 보니까 이름이 매직 젠틀인 거 보니까 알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. 예. 근데 어떻게 들어오지? 랜, 랜덤이면은 어떻게 들어오셨지? 혹시 <laughs> 다른 방에 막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노가다 해가지고 들어오신 건가? 랜덤으로 걸릴 때까지? 무한 try? 진짜? 와 진짜? 아 근데 야 그거다. 그 무한 try로 그렇게 들어오셨는데 너무 매몰차게 내쫓았나 봐. 보자마자 때리고. <laughs> 아, 괜히 괜히 되게 미안해지네. 그런.